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가 또 원래 하던 데 말고 다른 곳에 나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뭐죠?
여기는 모장 모징.
아, 갈게요.
아니, 저 <laughs> 설명 좀 들어볼게요. 설명 좀. 여기 막혀 있어서 못 가세요.
네. 그렇네요.
<laughs> 자, 건물에서만 챌린지 하다가 숲으로 나오니까 상쾌하네. 도시에 있다가 시골로 내려가는 거랑 같은 느낌이려나? 근데 생각보다 이 숲은 기분이 좀 이상해. 야, 야.
<clears throat> 네.
여기는 기분이 이상하대.
여기 왜 뭔가 좀 이상한데 여기?
그러니까 왜 뭔가 좀 이상해 여기.
뭐 여기 좀 무서운데 여기?
여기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여기.
여기 막 잠뜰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뭐래?
네.
안녕하다. 오늘은 즐거운 던전형 챌린지다. 오늘의 게스트는 누구야? 오늘의 게스트는 방금 자다 깬 부엉이 라이프 도티다.
아닌데요?
자, 오늘 던전은 지붕숲이래요. 어두침침한 나무들로 이루어진 숲이고요. 이곳의 몬스터들은 대부분 독을 지니고 있어요. 대신 곤충 계열의 몬스터들은 HP가 상당히 낮으니 이 점을 기억하고 있길 바란다. 오, 독을 지니고 있대.
오, 여기 꽃들이 막 독이 있나 보네?
꽃? 꽃 말고 안에 있는 몬스터들 그렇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보스는 네이처 위치래요.
아, 네.
공격 패턴에 대해서 일러주자면 독성 탄환을 발사, 나무 뿌리와 엔트들을 소환해서 공격. Fatal 상태일 때 거대한 소환수를 탑승한 뒤 공격을 퍼붓는데요. 옆에 있는 꽃들을 마구잡이로 소환하는데 말릴 경우 바로 죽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되고요. 해결법은 거대한 나무 소환몹을 부수면 된대. 마녀의 소환수들은 도끼에 나가떨어진다는 꿀팁. 우리 오늘 도끼가 중요한 것 같아요.
도끼요?
네. 나무 보스.
도끼빡!
여튼 여기 대충 그 fatal 상태일 때 소환하는 그 꽃들이 있거든요. 폭발성 꽃, 맹독성 꽃, 느림보꽃, 장님꽃, 환각제꽃.
네. 오.
완전 무서워. 그래서 여튼 일단 가죠. 이거 얻고.
네. 오, 이거 챙기면 돼요?
네. 자,
제가 왜 바지만 철이지?
나는 갑바만 처리야.
디자인인가?
갑바만 처리라고.
이거 인챈트병 레벨업도 해요?
이거, 예. 야, 구석 가서 하는 거 봐라. 좀 같이 먹을 수 있지.
누가 훔쳐먹을까봐.
그거 좀, 야, 그래놓고 왜 내 건 먹어?
우후, 우후.
먹어라. <laughs> 예, 하세요, 인챈트.
네.
일식 해야지. 아싸, 보일. 이거 칼 해야 돼, 칼. 아싸, 날카일.
아싸 보일.
나 왜 이렇게 운 좋지?
아싸 원거리.
이거 해야지.
아싸 폭발.
아싸, 보일.
아싸 보일.
아싸, 보일.
도끼도 해야겠네. 어? 강타.
어? 아, 뭐야.
오.
왜 때려? 내구도 아까워.
죄송.
아이, 하나 빼고 다 보일의 날카일이다. 가자.
가죠.
일로 들어가면 된대요.
그 도끼에 날카가 나왔어?
아니, 나는 칼이야.
아, 그래? 난 도끼인데.
일반 몬스터들에게 너무 많이 죽으면 목숨이 삭감된대. 고! 어! 어! 어!
에야!
오빠 왜 갑옷을 안 껴?
어? 아, 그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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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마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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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최초의 나무 뭐야? 최초의 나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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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이팅! 화이팅!
오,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어, 뭐야, 수박씨 날리는 것 같은데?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수박씨 날리는 소리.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엽!
두두두두두두, 이거 수박씨 날리는 소리다.
엽! 엽!
<laughs> 수박씨, 수박씨.
됐다.
여기 있어, 수박도 있어.
네.
아! 수박씨 그만 날려라!
야, 죽어! 죽어!
으, 오케이.
죽어!
이거 다 주워 먹어야 돼.
오케이. 오, lucky block 나오네?
안 먹은 거 없나 잘 봐. 이런데 안 먹었잖아.
네.
어딨냐? 없죠, 없죠. 오케이. 다 잡은 거 같은데?
오케이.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
몰라. 뭐 먹은 거 없어?
나 레버 있다, 레버.
레버, 레버? 오케이, 여기 레버 설치. 이거 lucky block은 이따 한 번에 까는 데 가서 까는 거야.
오, 레버를 주는구먼. 네.
어?
왜요?
되게 세 보이는데?
야! 나는 간다!
어, 왜 저래? 어!
아!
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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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ant, ant, ant.
오!
오케이, 죽였다.
이거 판다군 뭐야, 이거 판다군?
얘 뭐야, 판다군? 아, 우제 그 캐릭이 판다 그거야.
아, 그 자기 캐릭터 어필하려고 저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니까.
야, 진짜.
여기 이거 대나무 숲이어서 그런 것 같아.
아!
크래, 크.
이거 되게 멋있다, 이거.
<laughs> 그니까, 되게 멋있다.
대나무 되게 멋있다.
물론 우제 말고, 대나무가.
그러니까.
<laughs> 어, 아, 아파.
얍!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오, <laughs> 수현이 크크래.
죽였어.
<laughs> 오케이, 다 주워 먹어.
오케이, 다 주워 먹어.
다 주워 먹으라고. 오케이.
여기도 먹어, 먹어.
이런 데 없나? 먹었어요, 다?
뭐야?
왜?
아니에요. 대나무를 부셨네.
아, 뭐야, 뭔가 엄청 많이 들어왔는데? 아, 대나무 29개나 들어왔잖아.
아, 진짜요? 저 13개요.
어, 2개만 더 있지. 아깝다.
레버 먹었어요?
아, 예, 레버 먹었어요. 자, 이제 길이 2개인데, 어느 짝으로 가지?
네. 나도 레버 하나 먹었는데.
그게 아마 한쪽은 파밍 길이고 한쪽은 진행 길이거든? 일단 이쪽 가자, 왼쪽.
오케이.
오케이. Hi. 여기가 파밍 길인 것 같은데?
그런 거 같다. 저기 상자 있다, 상자.
내가 칼로 이렇게 할게. 오케이.
뭐 들어있어?
오, lucky block 6개하고 황금사과 2개.
오.
꿀. 가자.
가자. 저거 꼴랑 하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예.
되게 짠돌이들이네.
<laughs> 갑시다. 어! 야, 여기 진짜 싫어!
뭐가? <gasps> 야, 이거 너무, 아, 여기 너무 싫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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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아! 아! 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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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빠, 오빠, 어그로 끌렸어, 어그로 끌렸어.
나 좀 살려, 나 좀 살려줘. 너무 징그러워, 이거.
<laughs> 어, 너무 세. 너무 빨라, 근데. 어딨어?
오, 야.
어딨어? 아, 오빠 독 걸렸구나.
오, 죽였어, 다.
오빠가 우유가 있으니까 조금 앞에서 싸워도 될 것 같아.
나 3칸 남았어.
아, 진짜?
<gasps> 저거 너무 징그러워.
그러면 내가,
나 저거 너무 싫은데, 벌레?
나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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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아, 죽였어? 오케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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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얘 금을 주네?
꿀인가 봐, 이거 꿀.
그런가?
꿀이네, 꿀. 꿀이고 뭐고, 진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오빠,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나도 죽어, 나도 죽어. 오, 됐다, 됐다. 야,
왜 이렇게 많아? 회복 포션, 회복 포션.
나 피 반 칸 남았는데?
나 피 3칸. 아, 예. 이거 너무 힘든 거 아니야?
어떡하지?
가야지, 그래도 뭐 계속. 너무 많이 죽지만 않으면 괜찮을걸?
야, 아직도 있어.
엄청 많아, 그냥 엄청 많아. 아, 여왕벌이 계속 소환한대.
아, 야, 저 여왕벌 빨리 잡자, 그냥.
아, 근데 나 너무 아픈데? 어!
황금사과.
야! 아, 야, 내가 갈게, 허니킨!
야, 허니킨 죽여, 허니킨.
허니킨을 죽여라! 허니킨 죽어라! 아, 으, 짱!
아!
죽어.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아, 여기 뭐야, 이거?
왜?
<laughs> 벌 너무 많아, 벌 너무 많아, 진짜. 너무 싫어.
뭐야?
죽였어. 됐어.
죽였어?
어. 아.
오케이, 잘했어. <gasps> 여기 아직도 있는데?
빨리 와서 쟤 좀 죽여줘. 내가 퀸 죽였잖아. 나 피 없어. 빨리 쟤네 좀 죽여.
얘 뭐야? 죽은 건가?
아, 빨리 쟤네 좀 죽여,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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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빨라가지고 안 때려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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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유, 나 살았다.
야, 제발 죽어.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깜짝이야. 뭐야, 뭐야. 아유, 놀래라.
중국 영화인 줄?
얘 빨리 도망가자. 오케이, 레버, 레버. 튀어, 튀어.
뭐야, 계속 나와 이거.
어? 빨리 도망와, 도망와. 얘네 뭐야, 이거. 나무 장벽은 뭐야?
어우, 야, 아.
아, 뭐야. 누가 죽었는데, 내 앞에서?
아, 제가 죽었어요.
아, 그래요?
너가 죽였는데요?
몰라요? <gasps> 저기 진짜 무서운 애 있는데 또? 오빠?
어디?
쟤 나무 안 보여? 우리 일단 오빠
어.
좀 파밍을 하고 올까? 우리 왜 이렇게 약하지?
일단 죽여볼까, 여기까지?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쟤는?
해볼까? 그래?
별로.
Elder Ent인데? 우와!
이거 깐짜로라면 잡어.
그래, 오케이. 우와, 진짜! 대박이다. 나뭇잎 토하네. 무슨. 근데 왜 나뭇잎을 맞는데 독이 걸려. 건강해져야지.
독초 아닌가? 독초?
그 독초인가 보다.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오빠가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아파, 아파.
뭐지? 내가 뭔가 고기 방패가 된 기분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다 맞고 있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던. 던, 던. 던, 던. 오케이.
사과도 있네.
좋아.
<gasps> 꽃 진짜 많이 먹었어.
우리 파밍하고 올까? 그니까. 꽃 이쁜 거 진짜 많다. 우리 파밍하러 가자.
어디서 해요?
나한테 오면!
뭐야?
아니, 자기한테 오라면서 왜 저기 있어, 쟤는? <laughs> 아, 나 진짜.
지금 가요?
예, 오세요.
네, 아, 여기에요?
예, 여기서 하시면 되고요.
몇 개 있어?
나 35개.
난 41개.
우와! 왜 이렇게 많지?
그러게. 오, 다이아 도끼.
잘 먹었네. 다이아 도끼? 다이아 도끼 대박꿀. 오늘은 도끼가 좋대요. 나무 몬스터들이라.
그래요?
예?
오, 이거 럭키 방어구들.
아,
나무 몬스터는 도끼한테 데미지를 더 받아?
그렇대.
오, 신기하다.
아까 써있었어.
디테일하다. 어? 뭐야?
왜? 다이아다.
아니네. 그냥 철바지네.
왜?
어허!
어헤이. 오빠 은근 좋은 게 안 나오는 것 같아.
나무. 아, 나무 2번.
뭐야.
오!
마녀와 나무 몬스터.
블럭 검사가 나왔어.
오, 나이스. 마녀의 나무 몬스터는 검에는 데미지 1밖에 안 받는다는데?
아. 어? 블럭 검사가, 나왔다, 나왔다. 2개.
오빠, 나 그것도 얻었어.
뭐?
나무.
오케이. 오, 나 용암 양동이.
용암 양동이? 별로네?
야, 이거 나무들이, 목재들이니까 불 태우면 세지 않을까?
그렇겠지? 근데 불 태우면 너무 다 그냥 타서 죽어버릴 것 같은데?
어?
뭐야. 오빠 운 좋다?
그러니까 좋은 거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오늘?
아, 나는 왜.
아우, 근데 밥이 계속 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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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친구.
오호!
친구, 그만해. 아. 왜 또 뭐 나왔어? 좋은 거?
랄랄랄라.
글랄랄라가 뭐야? <laughs>
다이아 같은 거.
저 글랄랄라가 뭐죠? 아!
아이고, 잘 가요.
안녕.
얍. 아, 이거 뭐야? 야, 너도 용암 먹어라.
응.
야, 뒤에 조심해!
응. 쟤는 오빠만 좋아해. 아.
어? 밥 죽었어? 안 죽었네.
아니, 아니. 쟤 진짜 안 죽어.
아!
왜? 아이고.
이거 인베 세이브 돼 있죠?
예, 돼 있어요. 오, 야, 대박이다. 아유, 아유, 말들아, 미안해. 잠깐만.
이걸로
양털. Lucky pig.
작업대, 야, 작업대를 하나 만들고.
오, 대박이다. 나 블럭 황금사과 3개 있어.
진짜?
못 깰 수가 없겠는데, 이거?
오빠, 철곡갱이 없어, 철곡갱이?
철곡갱이? 없어.
아님 철.
철개 있어.
철 3개만 줘. 다이아 캐게.
여기.
고맙.
아!
디디디. 됐다.
아.
왜 죽었어?
나 15개 남았어.
진짜?
다이아 나 많아. 다이아 34개 있어.
어, 나 3개만 줘.
오!
디디디디디. 아!
왜 3개 줘, 왜?
아, 나 진짜 올라가고 있었는데 터지면 어떡해.
에.
왜 3개 주냐고?
아.
글쎄. 아, 아.
뭐 만들게?
어. 아,
뭐야. 아.
아, 진짜 잘 죽는다.
여기서 죽는 건 안 까이겠지?
어, 어, 어! Lucky bow, lucky bow 화살 없어?
화살?
어.
없어.
아이.
오, 철세트.
아이.
나 다이아 곡괭이가 있었네?
아이. 철도끼 필요 없어. 다이아 도끼 만들 거야. 아이, 뭐야.
이거보다 이게 좋겠죠?
에잉, 나 끝났어. 나 별 소득이 없어.
오케이, 철 풀셋.
아, 뭐야.
아하!
아, 이거 뭐야.
없애줘요.
없어져요.
오야.
여기 뭐가 너무 됐다.
됐다.
상점이 있다, 여기. 황수.
아, 구속이 왜 이렇게 걸려?
나 상점 가야지. 헉!
아, 상점 있어?
아, 뭐야. Lucky block 하나로 다이아 도끼 하나 줬었는데. Lucky block으로 황금사과도 얻을 수 있었네.
아.
뭐야.
죽어. 죽어.
이게 뭐야. 망했잖아. 야, 상점을 이용할 수 있는 게 없다. 오빠 lucky block 그만 까봐. 다 깠어?
왜 다 깠는데?
아, 저거 lucky block으로 바꿔야 돼.
뭐야 이거?
아니면은 여기 에메랄드 블럭 하나 있네. 에메랄드 블럭으로 lucky block을 하나 사자.
근데 괜찮아. 이미 뭐야 황금사과도 많아.
응.
6개 3개 있어. 블럭 3개.
그래? 그럼 이거 하나 빼고. 에이. 리리리리리리. 아. 아. 응.
에헤, 에.
에으. 에으. 됐어.
일단 뭐 다 구한 것 같긴 한데.
네, 그러면은 빨리 하죠. 나는 일단, 아니요, 아니요.
갈까요?
준비를 다 하고 가야죠. 짜라라란, 짜라라란. 짠! 오! 얘 도끼에 날카일 붙네? 아, 뭐야, 얘. 아.
아, 그래. 갑옷,
도끼에 날카일 붙어.
바지, 신발.
오케이, 보이. 아이, 원거리.
야!
됐어. 완벽해. 나도 황금사과 만들어야지.
야, 너 레벨이 남아있었어?
어.
헐.
레벨 짱 많은데?
이거 다이아 도끼를 만들까? 너 레벨 짱 많아? 나 이거 좀 해줘. 도끼.
에이?
나 도끼 있었네?
미안, 효율 1.
아, 야, 여기 하나 더 해봐.
아, 뭐야.
<laughs>
날카 1.
오케이. 효율이 더 좋을 수도?
그니까. 바바바박 때리니까. 일단 나는 도끼 아껴서 쓰다가 해야지.
난 도끼 두 개지롱.
오케이, 가자. 그러면.
가자.
오케이, 왔어. 뭐야, 여기였어?
너 블럭 황금사과 있어?
아니, 나 그냥 황금사과 5개 있어.
나 여기 하나 줄게.
그래, 이거 2개 줄게.
나 6개 있어. 나 황금사과 부자야.
그러네. 부자시네.
여기 보스다.
벌써 보스야? 들어갈까?
들어가자.
일단 황금사과 하나 먹고 갑시다.
무서울 게 뭐가 있나? <gasps> 마녀구먼.
헉! 오, 네이처.
자, 출동! 마녀 출동!
네이쳐 위치. 어?
마녀 출동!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와! 와우, 와우, 와우!
우와, 이거 뭐야?
와우, 와우!
와우! 일단 내 뒤에 이 잡몹들.
와우! 와우! 와우!
오케이, 얘 HP 되게 많다.
그니까. 근데 뭐 생각보다 그렇게 독 걸렸어?
아, 또 걸려, 또 걸려.
오빠 너무 많이 죽으면 안 돼?
야.
어어, 너! 황금사과, 황금사과!
야. 오, 얘 되게 세다, 얘.
야, 황금사과. 빨리, 빨리. 근데 독이 너무 강한데? 빨리, 빨리.
그러니까, 오, 뒤에 조심해, 뒤에, 뒤에.
오야, 뒤야, 야, 야, 야.
나
나 너무 아파. 블럭 황금사과 먹어야겠다.
또 걸려, 또 걸려.
오케이, 먹었어. 블럭 황금사과 나이스.
어우, 야.
야,
나도 블럭 먹을래. 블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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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럭.
블럭 빨리 먹어, 블럭.
먹었어.
야, 근데 블럭 6개나 있는데 나 하나 준 거냐?
아니, 블럭은 3개 있었어.
아, 진짜?
일반이 6개.
아, 오케이. 어우, 이 나무 장벽도 이거. 아, 됐어.
우와, 이거 되게.
됐어, 됐어. 잠업처리 거의 다 죽어가.
에헤, 에헤.
근데 얘 이제 fatal 상태 들어가면 더 세질 텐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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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fatal 상태도 있어?
응. 그니까 얘가 너무 자기가 아프다고 생각되면은 그 fatal 상태에 들어간다고 하더라고.
별게 다 있. 아.
어! 들어간 것 같아!
오, 이거 뭐야?
아닌가? 어, 아니네?
큰 거소 아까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있었던 거야, 있었던 거야. 이 fatal 상태가 언제인지 모르겠네? Fatal 상태 안 가는 거 아니야, 얘?
옆, 아, 아.
안 가는 거 같은데?
도도도도도도도.
자기가, 그니까, 원래 아픈가, 그냥?
그냥 원래 fatal이 아닐까?
아파, 아파, 아파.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저게 fatal이네!
<gasps>
야, 저거 뭐야?
대박!
<gasps>
이거 뭐야, 나 앞이 안 보여.
저거 어떻게 쳐?
너 앞이 보이니?
오빠 무슨 환각꽃 그런 거 먹었나? 야야, 나 앞이 안 보여. 터졌어. 오빠 나 죽어, 나 죽어.
와, 이거 대박이다.
나 점프가 안 돼, 점프가. 아!
아!
어디야?
아!
어디야? 여기야, 여기. 빨리 쳐야 돼, 얘 쳐야 돼.
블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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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럭.
이거 빨리 쳐, 이거 빨리 쳐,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쫙!
나 이상한 디버프 엄청 많이 걸렸어. 구속 때문에 안 움직여져.
죽였어, 죽였어.
점프도 안 돼, 점프도 안 돼.
죽였어, 입이.
아!
근데 내 주변에 막 뭐가 있는데?
나 살려줘! 와, 나 디버프 거의 한 10개 걸렸어.
오빠 너무 무서운데, 여기? 아. 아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아유, 아유, 아유.
아. 살려줘. 됐다.
돼, 이제? 와, 이거 뭐야.
점프 된다. 아.
<laughs> 피로 구속 계속 걸리는데? 어우, 됐다.
어딨어? 그 마녀?
죽였어, 내가.
아, 죽였어? 잘했네.
너무 힘들었어, 근데.
역시 마녀는 마녀를 잘 죽이지.
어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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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디버프 계속 걸려.
아.
어휴, 어휴, 그림이나 봐야겠다.
아.
오, 대박. 헉, 오늘 그림도 귀엽군.
됐나?
마녀 귀엽다. 야, 오빠 이거 볼래?
한잔 할까? 네, 저도 주세요.
예.
뭐지?
뭔가 용암양동이를 막 쓸 겨를이 없었지 않았어?
오! 오, 도티 짱 귀여운데?
잠들이가 더 귀여워서 귀여운데.
야, 역시 도티.
아,
도티 너무 귀엽네. 아.
그래. 자, 여튼 여러분 그러면은 명예의 전당으로 가시죠.
가죠?
뚜르르르르. 요. 어디 보자. 오늘 여기야.
근데 여기에요? 오늘은 꾸미 대신 닭이가 있네.
닭이가 있네. 닭이야. 들어간다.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보이지? 보여, 보여, 보여. 보여, 보여. 와, 여기 꽃으로 이렇게 이쁘게 장식돼 있네.
우왕.
히히. 자, 여러분, 오늘 그림 보시면은 대박, 뭐야. 도티님이 약간 다크서클이 있는 것 같고요. 저는 완전 예쁘네요.
아닌데요? 진지한 표정 짓는 거거든요.
자, 일단 설치할 거거든요.
진지한 표정?
자, 하나, 둘, 셋, 뿅. 뭐야, 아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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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나 정말 이거.
아이, 아이.
에이, 나 꽃 꺾어야지. 자연 훼손해야지, 이거. 아.
뭔 소리야? 그건 아니지.
아. 아.
자, 여튼 오늘 그림은 육식토끼님께서 그려주셨는데요.
네.
보시면은 되게 뒤에 막 마녀 표현도 되게 잘하셨고, 저를 되게 귀엽게 잘 그려주셨어요.
왜 귀여운 척해요, 근데? <laughs> 저를 되게 귀엽게.
네, 귀여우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죽어!
아유. 자, 여튼 여러분. <laughs> 오늘은 또 던전 형식으로 이렇게 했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이 그림의 원본이 궁금하시다면 육식토끼님 유튜브 채널도 많이 놀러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